안녕하세요. AgemeTV입니다. 현재 칠백사십구 레벨이고요. 지금 장비가 이렇게 지금 활을 쓰고 있는데요. 아, 지금 제가 이 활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능력치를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공격력이 지금 부족해서, 어, 지금 현재 그 장비를 승급을 시켜야 하는데 승급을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백지묘 이십사 단계에 들어가면은 이제 아이템을 구할 수가 있는데, 현재 제 능력, 제가, 아, 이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제 이십사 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장비도 이것저것 올려보고 뭐 이것저것 해보는데 이십사 단계까지 가지를 못하겠어요. 백령사 지하묘지가 현재 이십삼 단계에서 지금 멈춰 있습니다. 아, 정말 이게 너무 고된 시간인데요. 제가 이게, 어, 화경까지 조금 전에 진급을 시키고 한번 깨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특성을 막 이것저것 조절을 좀 해봤습니다. 계속 초기화하고 뭐 하고 해도 저 공격력이 안 나옵니다. 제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무공이라든지 뭐 아이템도 더 강화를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이 해답을 못 찾아가지고 일단 백령사 지하묘지를 이십사 단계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저거 장비를 올릴 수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만들려고 했던 게 지금 사 일이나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무공을 지금 현재는 이런 식으로 뽑아가지고요. 오늘 작정하고 무공을 뽑아서 이 무공으로 강화를 좀 해서 한번 돌파해 볼까 뭐 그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연속 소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아마 제가 지금 올릴 수 있는 게 무공밖에 없지 않을까 뭐 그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백령사 지하묘지 저기까지 가셨는지, 어, 에스에스도 조금 나오긴 하네요. 네, 계속 연속으로 소환해가지고 좀 무공으로 무장을 해서 저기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 쪽도 꽤 제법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보다 보니까 S, 원래 에스에스가 잘 안 나왔었는데 이렇게 S 등급이 두 개, 세 개, 두 개, 하나. 아, 이거 하나 나올 때도 있네. 하나, 둘, 셋, 셋. 어, 에스에스 하나 나왔다. 오, 에스에스 또 하나 나왔다. 나 뭐 에스에스라고 꽉 굳이 뭐 딱히, 예? 아, 또 이러구나. 이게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에도 벌써 두 번이나 다운이 돼가지고, 예, 다시, 예, 켰습니다. 자, 지금 캐릭터 정보 칠백사십구에서요, 예, 세팅을, 어, 백령사에서 견디려고 생명력을 한번 끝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증폭도 좀 올리고요. 네, 다른데 투자 안 하고 뭐 이런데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만 좀 투자를 해가지고요. 아, 근데 공격력이 안 나오는데, 왜냐면 백령사 지하묘지에서 제가 뭔가 좀 때려보려고 해도 버티질 못합니다.
예, 생명력에 뭐 일단 최대한 생명력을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설마 생명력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생명력을 이런 식으로 딱 맞춰 가지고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 어떻게 버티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게임이 단순한 줄 알았더니 쉽지가 않더라고. 아, 이게 공격력을 해도 안 되고 체력을 풀로 찍어도 한 방에 죽고, 도대체 어떻게 버티시나요, 고수님들? 아, 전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과연 저렇게 올리는 수치가 맞나요? 저 아니 저 수치가 적용이 되는 건가요? 아니 모든 걸 다 빼고 체력에 찍어도 한 방, 공격에 찍어도 한 방. 네, 일단 재련을 통해서 공격력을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좀 잘 모르겠어요. 해답을, 어, 해답은 유저가 찾는 거라고, 예, 물론 개발자님께서 얘기를 했지만은 이게 어느 정도여야지 말이죠. 네, 다시 그래서 초, 제가 사실 초월 능력 같은 경우는 이리저리 계속 바꿔봅니다. 공격력을 다 해보고 능력치도 전부 치명타, 치명타, 치명타에다가 생명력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지금 숫자가 수량이 부족해가지고 조금 못 맞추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제 상태는 지금 이런 상태인데, 상태가 칠백사십구 렙에 저기는 백령사 지하는 어려운 건가요? 어, 이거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무기 자체를 하나씩 하나씩 뭐 강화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저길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특성을 계속, 예, 다시 초기화 시킨 다음에 뭐 공격력 증폭이라든지 무공 피해량은 하나씩은 찍어둬야지 십 퍼센트씩 적용이 된다고 생각해서 하고, 공격속도 max, 그리고 치명타 확률 max 해놓고요. 나머지는 뭐 사냥에 도움이 되려면 공격력, 네, max 찍어야 되겠죠. 쭉 쭉, 아, 생명력도 좀 찍고요. 예, 약간 찍었습니다. 근데 이백육십육, 이십육만인가요? 얼마지? 저게 생명력 저렇게 올리면은 저게 효과가 있는 건가요, 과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있는 공격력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아마 저 말고도 이래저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걸 올리나 저걸 올리나 뭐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아마 밸런스 자체가 급격하게 돼 있어서 차이를 못 느끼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하면 할수록 어렵습니다. 예, 지금 이 이십이 단계 다시 한번 입장해 보겠는데요. 이런다고 뭐 될까? 안 되겠죠. 일단 권장 전투력 자체가 안 되니까 일단은 예, 포기를 하고요. 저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지금 보기에는 이 아이템들을 지금 보면은 이십, 십사, 십오, 십이, 예, 이렇게 재련을 통해 가지고 밑에 보유 효과를 좀 올려야 되는데, 보유 효과를 올리려면 요 강화에서 이제 초월을 시켜야 되거든요. 예, 재련이 들어가야지 이제 보유 효과가 올라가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레벨 단위별로 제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아이템 획득 확률 얘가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 요거 한번 좀 바꿔보겠습니다. 아이템 획득 확률이 현재 이십 퍼센트고 이게 S 등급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 부분, 지금 위쪽에는 치명타 피해량을 했거든요. 확률 증가 요거 이십 퍼센트를 다른 걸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변경하는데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요. 어, 한 번 변경하는데 여덟 장씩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꼭 눌러서, 에, 변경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경험치, 아, 경험치 지금 필요 없습니다. 경험치는 안 되고요. 아, 어, 잠깐만. 취소 눌리면 안, 아, 변경, 아, 그렇죠. 변경 눌러야죠. 예, 보스 피해량 증가. 아, 좋습니다. 요걸로, 예, 보스 피해량 증가 딱 바로 나왔네요. 육십 퍼센트 이렇게. 근데 저 육십 퍼센트가 진짜 육십 퍼센트 적용되는 거 맞죠? 이게 밸런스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 좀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요. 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일단 준비는 돼 있는데요. 아, 백령사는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일단 인내탑을 좀 돌도록 하겠습니다. 인내탑 같은 경우는 한층 돌 때마다 저것도 이제 어 뭐랄까 안에 끼워 소켓을 끼워 놓을 수 있는 카드들이 있기 때문에, 네, 일단 요걸로 카드 작업을 좀 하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 마지막 부분은 개발자님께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은, 자, 지금 현재 수련 쪽에 들어가 가지고요, 초월 능력을 보면은 치명타 피해량 생명력으로 지금 세팅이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던전에 가 가지고요, 어, 아, 야영지 습격 지금 살 수 있나, 상점에서? 아, 지금 제가 준비가 안 돼 있네요. 이게 상점에서, 재화 상점에서, 어, 예, 이거 망자의 석판, 예, 구매할 수 있네요. 구백 다이아로. 네, 요거, 어, 개발자님이 저 빠뜨린 게 있어가지고요. 뭐냐면 여기서, 어, 야영지 습격 아니었나? 이거 할 때, 아, 저 입장권이 필요하구나. 아, 죄송합니다. 입장권을 잘못 샀네요. 예, 야영지 지도, 네, 구매했고요. 자, 어떤 거냐면 개발자님, 이 던전에 들어가서 야영지 습격 있잖아요. 소탕을 딱 할게요. 소탕을 딱 하고 나면은 백사십오 이가 나오죠. 백사십오 이. 그런데 자, 여기서 보면은, 음, 수련회 가가지고요, 요거를, 예, 금화 획득량으로 바꿨어요. 자, 금화 획득량 맞죠? 무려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사백 퍼센트 되는데요. 자, 요거를 소탕을 하면은 백사십오입니다. 이거 지금 잘못됐어요. 지금 저 버프가 여기 적용이 안 됐습니다. 요거 적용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저기 있는 버프들이 지금 다 적용이 안 되는, 지금, 어, 코드에서 누락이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어, 수련회 가가지고 제가, 아유, 수련에서 아이템 획득 확률이라든지, 예, 아이템 획득 확률로 했을 때 이것도 지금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빠르게 확인을 해가지고 예, 빨리 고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템 금화 획득량으로 내가 해가지고 여기를 소탕을 돌렸는데 이게 변화가 없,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그동안 몇백 장을 이렇게 날렸는데 이게 이제 예, 소탕을 하게 되면 저 능력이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안 바뀌어져 가지고요. 그것 때문에 예, 말씀 남겨드립니다. 꼭 고칠 수 있도록 말씀, 어, 고칠 수 있도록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A게임티비였고요. 어, 어쨌든 제가 지금 현재 통과하고 뭐, 어, 이거 사실 백령사 지하묘지를 통과 못하고 있는데요. 어떻게든 이십사 단계까지 갈 수 있도록 최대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제 영상에서 제가 좀 잘못된 부분이 있는 거 조언해 주시면은 제가 그거, 어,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어, 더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A게임티비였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